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2023년 5월 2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약속의 땅을 눈앞에 둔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들을 막아서는 아모리왕 시혼 그리고 바산왕 옥과의 일전을 치르게 됩니다. 아랄왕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것이 새로운 시대가 도래하고 있음을 확인해 준다면 두 번의 전쟁 승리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승리하게 하시는 분이심을 확증한 것입니다. 가나안 땅이 한 걸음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민수기 21장 21절부터 32절, 아모리 왕 시혼을 물리치다. 협상, 전쟁, 승전과 추가적인 승리. 33절부터 35절, 바산 왕 옥을 물리치다. 오늘 본문 민수기 21장 21절부터 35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아모리 왕 시혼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에든지 포도원에든지 들어가지 아니하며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당신의 지경에서 다 나가기까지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리이다 하나 시혼이 이스라엘이 자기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그의 백성을 다 모아 이스라엘을 치러 광야로 나와서 야하스에 이르러 이스라엘을 치므로 이스라엘이 칼날로 그들을 쳐서 무찌르고 그 땅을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까지 점령하여 암몬 자손에게까지 미치니 암몬 자손의 경계는 견고하더라. 이스라엘이 이같이 그 모든 성읍을 빼앗고 그 아모리인의 모든 성읍 헤스본과 그 모든 촌락에 거주하였으니 헤스본은 아모리인의 왕 시혼의 도성이라. 시혼이 그 전 모압 왕을 치고 그의 모든 땅을 아르논까지 그의 손에서 빼앗았더라. 그러므로 시인이 읊어 이르되 너희는 헤스본으로 올지어다. 시혼의 성을 세워 견고히 할지어다. 헤스본에서 불이 나오며 시혼의 성에서 화염이 나와서 모압의 아르를 삼키며 아르논 높은 곳의 주인을 멸하였도다. 모압아, 네가 화를 당하였도다. 그모스의 백성아, 네가 멸망하였도다. 그가 그의 아들들을 도망하게 하였고 그의 딸들을 아모리인의 왕 시혼의 포로가 되게 하였도다. 우리가 그들을 쏘아서 헤스본을 디본까지 멸하였고 메드바에 가까운 노바까지 황폐하게 하였도다 하였더라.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의 땅에 거주하였더니 모세가 또 사람을 보내어 야셀을 정탐하게 하고 그 촌락들을 빼앗고 그곳에 있던 아모리인을 몰아내었더라. 그들이 돌이켜 바산길로 올라가매 바산 왕 옥이 그의 백성을 다 거느리고 나와서 그들을 맞아 에드레이에서 싸우려 하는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나니 너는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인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 같이 그에게도 행할지니라. 이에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백성을 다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그의 땅을 점령하였더라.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은 헤스본의 왕으로도 불립니다. 시혼의 영토는 북쪽으로는 얍복강, 남쪽으로는 아르논 강에까지 해당됩니다. 아모리는 성경에서 가장 많이 언급되는 족속으로 반유목민들입니다. 가나안 족속을 가리키기도 하지만 아모리라는 이름의 어원이 서쪽을 의미하기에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서쪽에 있는 사람들을 통칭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바산 지역은 이스라엘에게는 대표적으로 비옥한 땅으로 북쪽으로는 헬몬산까지, 남쪽으로는 야르묵에 이르는 광활한 영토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거절과 싸움. 복의 나라인 이스라엘은 불필요한 싸움을 해서는 안 됩니다. 모세는 아모리 왕 시혼에게 어떤 피해도 입히지 않을 테니 그들의 땅을 통과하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무찌를 힘이 있었지만 평화로운 방안을 제시한 것입니다. 하지만 시혼은 이스라엘의 진심을 믿지 않았고 또한 그들의 실력과 배후에 있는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도 못했습니다. 시혼의 선택은 이스라엘을 향한 환대가 아니라 공격이었습니다. 오만과 무지와 두려움이 낳은 결과입니다. 두 번째는 승자의 패배. 보호와 방어를 위한 전쟁이 벌어졌고 이스라엘은 아모리를 점령합니다. 암몬 자손의 경계에 이를 때까지 모든 성읍을 다 빼앗고 수도 헤스본에 거주합니다. 한때 모압을 점령하고 그들의 신 그모스를 조롱하던 아모리 사람들이 이제 모압 신세가 된 것입니다. 그들이 지어 부르던 조롱의 신은 이제 이스라엘의 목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모압에게서 빼앗은 곳에 이스라엘이 거주합니다. 오늘 내 손에 주어진 것이 내일은 누구 손에 들어갈 것인가, 무엇이 결정하고 생각하는가를 잘 알아야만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재현된 승리. 아모리에 이어 바산이 이스라엘의 길을 막습니다. 또 전쟁해야 합니다. 승리 후에도 두려움은 여전했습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분의 약속입니다. 이스라엘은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을 듣고 힘을 내서 바산왕 옥과 싸워 그 땅을 점령합니다. 신앙은 승리 가능성을 묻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묻는 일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물어야 하는지 잘 깨달아야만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과 함께하면 늘 승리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도와주시면, 길을 열어주시면, 승리의 방법을 알려주시면 늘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늘 주님과 함께 동행하십시오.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샬롬.